십칠 번 보겠습니다. 다항식 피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일로 나누어 떨어지고 px 더하기 일이 x의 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오차의 다항식 피엑스를 구하는 과정. 물론 어렵죠. 어려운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풀이를 주고 나서 중간중간에 빈칸 가와 나, 다를 채워라라는 수능에서도 무조건 한 문제 나오는 유형이니까 잘 연습을 해야 돼요. 중요한 건 이 박스 안에 있는 전체 내용을 다 이해하기에는 고등학교 학생으로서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가, 나, 다의 앞뒤 문맥만 잘 살펴보면 충분히 어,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 내용 자체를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면 어떤 요령을 할 거냐? 잘 보세요. 피엑스가 이렇게 주어졌고 px 더하기 이렇게 했대요. 물론 이렇게 세운 이유는 이 지금 주어진 문장들을 검산식으로 바꾼 건데 우리는 굳이 이런 것까지 이해할 필요 없죠. 그냥 줬으니까 아, 이런 거구나 받아들이고 나서 이제 문제를 풀면서 가, 나, 가를 찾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잘 보세요. 이제 지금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요거 봐보세요. 요거 x의 요 놈이 지금 누구였죠? 지금 딱 봐도 위에 있는 얘가 지금 px 더하기 일이죠. 그리고 지금 얘가 누구죠? 위에 보니까 얘가 피엑스라고 하네요. 다시 말하면 지금 가가 있는 그 식의 앞을 보니까 얘가 이거고 얘가 이거였다는 걸 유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얘에서 얘를 뺐대요. 그럼 누구만 남아요? 피엑스가 소거되고 일만 남겠네요. 그래서 이 가에 들어갈 값은 일인 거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아, 가가 일이구나. 가에는 일이 들어가야겠구나. 알게 된 거고, 이제 그 다음 잘 보세요. 그 다음 이제 나가를 봐야 될 텐데, 아, 여기 있죠. 나를 보니까, 나를 보니까, 이제 가가 일인 거 알았고, 지금 큐원엑스가 이렇게 생겼고 큐투엑스가 이렇게 생겼대요. 그럼 좀 전에, 좀 전에 우리가 가가 일인 걸 알았으니까, 가가 일인 걸 알았으니까, 여기 지금 가가 일이죠. 여기 지금 가가 일입니다. 가가 일인 걸 알았으니까 큐원엑스가 이거고 큐투엑스가 이거래요. 그러면 요 지금 우리가 큐투를 구해야 되니까 요 큐투 값, 요 큐원엑스라는 요 놈을 여기에 그대로 대입을 해서 여기에 큐원 대입을 하고 가가 일인 걸 알고 있으니까 식 정리하면 큐투가 나오겠죠. 다시 말하지만 지금 이 식 박스 안의 내용 자체를 이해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정리 한번 해봅시다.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일 큐 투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일, 그리고 우리가 방금 전에 큐 원에다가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한번 해보죠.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되는 거고, 거기에 이제 뒤에 는 가에 일 넣는 거. 그럼 얘 전개하면 다시 이거 쓰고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일 큐 투 엑스, 얘 전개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하면 이렇게 하면 x의 네 제곱, 요렇게 하면 x의 세제곱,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또 요렇게 하면 더하기 x의 제곱, 요렇게 하면 더하기 x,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 그리고 뒤에 는이 있는 거니까 이제 한 번 더 쓰겠습니다. x의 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일 큐 투, 얘 전개하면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잘 봤을 때 여기 x의 제곱, x의 제곱 소거 될 거고 일 넘기면 얘도 소거 되겠네요. 그럼 이제 남는 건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일 큐 투 엑스는 싹 넘기겠어요, 오른쪽으로. 그럼 x의 네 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 얘 넘어가니까 더하기 x. 그럼 얘랑 얘랑 비교했을 때 누가 봐도 얘 지금 세 개를 x로 인수분해 해보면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일 될 거니까 지금 얘가 그대로 이 모양이잖아요. 그럼 이 큐 투는 뭐다? x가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에 들어가야 될 큐 투는 x인 거죠, x. 그래서 우리는 아, 나에 들어갈 다항식은 x겠구나. 여기까지 이제 알게 된 거죠. 이제 이 풀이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이 풀이 지우고, 풀이 지우고, 다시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도 그렇다면 이제 그 다음 다를 좀 찾아봐야 되는데, 다가 살짝 어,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한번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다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죠. 여기. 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나 x라고 찾아냈습니다. 방금 나를 x라고 찾아낸 거를 이제 활용을 해보면 여기 지금 나에 x가 들어가야 돼요. 봅시다. 따라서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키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오 차의 다항식 피엑스하고 지금 갑자기 피엑스라는 식이 갑자기 나왔어요. 자, 다를 찾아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찾아야 하느냐? 지금 여기서 잘 보면 이건 좀 이해를 해야 돼요. 좀 전에 피엑스가 요거라고 했는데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오 차식이에요.
그럼 피엑스가 오 차니까 얘 지금 이 차. 그럼 얘 지금 몇 차란 얘기죠? 삼 차란 얘기겠죠. 삼 차. 삼 차이고 최고차의 계수는 얼마여야 된다? 일이어야 된다. 그럼 아마 큐엑스는 아마도 저 큐원엑스는 대략 이 큐원엑스는 잘은 모르겠지만 아마도 x의 세제곱하고 뒤에 이렇게 막 뭐가 나와야 한다 이거죠. 그래야 피엑스가 우리가 목적인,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오 차의 다항식 피엑스가 된다는 거죠. 즉 큐원엑스가 대략 이런 꼴이 돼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알아냈으면, 잘 보세요. 이제 지금 여기에서 큐원엑스를, 큐원엑스를 이렇게 지금 해놨는데 얘 지금 이 차예요. 얘 삼 차예요. 큐엑스 이미 다항식 아직 뭐인지 모르겠다 이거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큐원엑스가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 다항식 꼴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큐원엑스 자체가 x의 세제곱으로 시작을 하려면 이 큐원이 뭐가 돼야 될까요? 큐원이 일이 돼야겠죠. 그래야 얘랑 얘랑 만나서 x의 세제곱이 남고 그 다음에 싹 해서 큐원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즉 여기서 지금 큐엑스라는 놈은 일이다 라고 알게 되는 거죠. 그럼 다시 이제 정확하게 큐원을 한번 써보면 큐원을 한번 써보면 어떻게 되는 거죠? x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그리고 큐원, 큐엑스가 이 큐엑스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써보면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일. 그래서 정리해보면 x의 세제곱 얘랑 얘랑 계산해서 이엑스의 제곱, 그 다음 얘 x 일은 소거 되겠네요. 지금 그래서 큐원엑스가 이 네모 칸들을 잘 활용해 보니까 이 모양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모양 피엑스는 요거라고 했는데 다시 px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제일 처음에 나왔던 피엑스가 이거라고 했으니까 그럼 피엑스는 피엑스는 x제곱 더하기 일이랑 방금 전에 우리가 찾아낸 큐원엑스라는 요놈을 여기에 넣자 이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x의 세제곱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x니까 이제 전개해보면 이렇게 하면 x의 오제곱, 이렇게 하면 이엑스의 네제곱, x의 세제곱, 또 x의 세제곱, 이렇게 하면 이엑스의 제곱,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면 x가 돼서 이제 동류항끼리 한번 정리해보자. x의 오제곱, 이엑스의 네제곱, x의 세제곱, x의 세제곱 있으니까 이엑스의 세제곱, 여기 또 이엑스의 제곱, 그리고 마지막으로 x 이렇게 있는 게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가 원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오 차의 다항식 피엑스는 요거라고 했는데 얘랑 비교했을 때 당연히 제일 마지막에 있는 얘가 다겠네요. 다. 그래서 다에 들어갈 다항식도 x가 돼야 한다. 이제 그리고 마지막 우리 보고 하라고 하는, 그럼 이제 방금 구했으니까 치우겠습니다. 네, 다 구했으니까. 그럼 이제 마지막 가에 알맞은 수를 나, 다시 말하면 A, 지금 나 가에 들어가야 할 수 A가 그럼 일인 거죠. 그리고 나 다에 알맞은 다항식 각각 에프엑스, 지엑스가 했는데 그럼 에프엑스가 지금 x인 거고 지엑스도 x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A 더하기 에프십 더하기 지십, 그럼 A가 일이고 에프십은 십이고 지십도 십이겠네요. 그래서 더하면 답은 이십일이 나온다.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빈칸 넣기 문제, 절대 박스 안에 있는 내용 자체를 물론 이해하면 좋겠지만 어렵다면 가, 나, 다의 앞뒤 문맥만 잘 살펴봐도 구할 수가 있다. 이해되죠?